뭐 잡혔어 근데? 미역치 같은데?
어, 뭐 잡혔다. 자, 일단 확인. 거의 오늘 저녁 반찬 잡혔는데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음, 먹을 것도 없어요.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
양박사입니다. 오늘은 복섬 키우기 프로젝트라고 우리가 그 입질이 좋은 복어를 생포해가지고 바다 수조에 키워보는 그런 콘텐츠인데, 어, 지금 시기가 딱 복어 잡기 좋아요. 왜냐하면 성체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작은 치어도 아니고 약간 성장한 복어들 바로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복섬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일단 다 커도 별로 안 크잖아. 그래서 막 잡으면 많을 것 같은데. 오, 저기 있다.
저 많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어, 우리가 원하는 사이즈들 딱 있잖아.
저기, 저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어, 투망으로 바로 들어가 볼게.
양 박사가 조준을 잘해서 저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 어, 저기 있다, 저기.
양박사 친구 양태도 있어요.
오, 양태, 양태, 양태.
웅박사 여기.
어. 에그박사 복섬은 왜 인기가 없어?
뭐 크기가 작아서 먹지도 못해요. 그래서 어민들이 잡아 다 풀어준답니다.
독도 세대.
어?
독이 있잖아.
독 있어.
어.
그럼 독도에 살아야
엄청 엄청 세? 자, 일단은 저희가 이러고 있는 사이에 저기 복섬이 물 위에 지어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중앙이에요. 딱 중앙. 아, 저기까지 양 박사가 던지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저까지만 들어가면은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요 앞에 오면 잡을 거야.
들어갔나요?
아,
뭔가 괜찮게 들어가는 느낌이긴 한데
어, 복섬 같은 경우는 스피드가 또 좀 느려요. 다른 물고기들 비해서.
잘하면 잡혔을 수도 있고.
이야, 양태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양태?
양태에 들어오면 무조건 풀어줍니다. 근데 방향은 맞았어. 오, 잡혔다.
잡혔어?
빨리 빨리 빨리. 오, 잡혔다 잡혔다.
어, 큽니다.
자, 양 박사가 노렸던 녀석이 바로 요 녀석이야. 웅박사 아까 봤지? 와, 크기 너무 좋은데?
저 화나면 배를 부풀립니다.
자, 하나는 배를 부풀리죠.
화났어, 화났어.
오늘 일단 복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밤샜나봐.
크기 좋고.
밤샜나봐. 자, 일 차 시도 양박사 연습 없이 이제 바로 던졌는데 그래도 한 마리 생포했습니다. 저기 지금 아, 계속 중앙에 있어, 중앙에. 눈치챘나봐.
눈치챘지? 친구들 가는 거 보고.
야, 어?
어, 다른 게 많이 잡혔을 것 같아.
우와, 비 오는 것 같았어. <laughs> 뭐 잡혔어 근데?
뭐,
미역치 같은데?
어, 뭐 잡혔다. 자, 일단 확인. 거의 오늘 저녁 반찬 잡혔는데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먹을 것도 없어요.
음, 귀엽죠? 짜잔. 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헤라클레스 왕장수 풍뎅이의 크기에 왕상아 잘 가라.
엄청 빨라.
이게 최대거리입니다. 이게 최대거리. 이게 최대거리예요. 더 이상 안 돼요.
어, 잡혔나?
불 때문에.
어, 뭐 생선 있네요.
한 마리 잡혔다. 잡혔다, 잡았다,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잡았다. <laughs>
한 두세 시간 만에 아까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복섬.
힘들어 힘들어.
아, 두 번째 복섬 잡았습니다. 끽끽끽 소리 내죠?
어, 화났다 화났다.
어, 화났어, 화났어. 좀 쉬어. 수조에 이쁘게 만들어줄게. 설마 보너스로 한 마리 더?
좀 찾아봅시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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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어, 있어, 있어. 역시, 역시, 역시.
지, 집에 가자.
어, 화났네, 화났네.
<laughs>
자, <laughs> 와, 역시나 무리생활 하죠.
어, 좋아요.
자, 세 번째 복서까지 잡아주면서 들어가 있어. 세 마리 잡았으니까 마지막 한 번만 던지고 가자. 이제 미련 없이.
또 있어요. 또 있다 또 있다.
오, 또 있다, 또 있다.
아, 이거 안, 안 해도 되겠다.
아, 안 해도 되겠다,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와, 네 마리. 네 번째 복서 빨리 넣어줘야 돼. 야, 제대로 들어갔었네.
아, 어, 아니 도망가는 루트로 잘 쳤네요.
어, 잘 던졌네.
어, 어.
자, 됐습니다. 이제 빨리 이동시켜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만하자. 뭐 하시나요?
아, 아! 이 공감이 아니 됩니다! 아니 됩니다!
어, 지금 복섬을 위한 그런 어항을 만들고 있습니다.
복섬을 위한, 복섬을부터 복섬을 위한 그 어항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자, 웅 박사가 열심히 이제 조립을 하고 있는데 요걸로 보게 되면은 스키머, 스키머 이제 여기서 단백질 성분을 이제 분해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물에 썩은 내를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바닷물 오래되잖아요. 요거 거대한 어항이요, 좀 반으로 줄었어요. 여기는 복섬만 있기 때문에 반으로 줄었습니다.
자, 그리고 온도계 설치했고요.
온도가 중요하죠. 물에는 온도가 중요합니다.
네. 양말 필터만 먼저.
양말을 넣는다고?
양말 필터.
아, 필터가 양말같이 생겼네요.
거름종이 같은 거죠. 이물질 같은 거를 막아줍니다. 솜 대신 이 친구가 솜 역할을 할 거예요.
오.
짠! 자, 쌀이 아니고요. 모래. 라이브 샌드입니다.
와, 살아있는 모래!
그렇죠. 아. 빙글빙글 탕탕탕.
와, 야,
짠. 물이 좀 담겨져 있잖아요. 이 이유는 이 안에 또 미생물이 있기 때문에.
아, 생물 있어.
그렇죠.
미생물들을 사냥하는 또 애들 있잖아요, 또.
자, 모래를 한번 깔아봅시다.
아, 그래서 라이브 샌드.
물 새는지 잘 봐주세요, 에그박사.
항상 제가 할 때도 물이 샜는데 웅 박사가 하면 물도 안 새요.
아, 이게 그래도 한 오 킬로그램는 돼 보입니다. 꽤 무거워요, 여러분.
탈탈탈.
땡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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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꽃. 와. 자, 일단 솜하고 양말 필터 넣었고요. 물 바로 들어갑시다, 에그박사. 여러분, 이렇게 어항 만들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온 힘을, 온 힘을 다해야 됩니다, 지금.
와.
공박사 헬스 했는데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이야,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바다에 가서 진짜 잡아온 복섬 지금 몇 마리죠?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의 복섬이 있고요. 와, 눈이 빨개요 지금. 어제 밤샜나봐요. 여러분들을 만난다고 지금 밤새고 복섬 네 마리가 왔습니다.
다른 물고기들보다는 확실히 활동량이 엄청나고요. 지금 물 위로 몇 번 튀어 올라가지고 막아놨습니다.
덮었어, 덮었어.
어, 좀 이제 이걸로 덮어놨고, 지금 상태로 먹이를 준다면 절대 먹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정화되는 시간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가져보고 먹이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새 집에 이사 오면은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적응을 한 다음에 저 먹이도 주고, 그때 되면은 여기 지금 물이 조금 뿌연데 물도 안정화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 큰 녀석이 아마 요 녀석이지 않나 싶어요. 음, 요 녀석이 가장 큰 것 같아.
사이즈가 그리고 저 친구랑 나머지도 비슷비슷해요.
얘는 이제 복복이라고 이름 바로 붙여줬어. 복복이.
아, 처음에 잡았던 애.
어, 복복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이 폭폭폭폭폭폭폭폭입니다. 저기 뒤에 보면은 지금 아, 똥처럼 생긴 게 있는데요. 저 바로 해삼. 아무래도 복어들이 혼자 살기엔 좀 심심할 수 있으니까요. 바다의 환경을 조성해주기 위해서 해삼도 한 마리 저희가 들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뭔가요? 얘네 이끼, 이끼 청소부.
슈림프. 청소부, 청소부. 제 친구들이 이제 밥 먹는 거 보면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음흠.
여기 이제 생기는 이끼 같은 걸 먹을 거고요. 저 뒤에도 같이 딸려 들어온 친구들이 있어요.
예.
조그만한 이 바다에 살고 있는 물고기 생물들인데 저 친구들이 크면 <laughs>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잘 같이 컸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희가 바다에 살고 있는 복섬들을 데리고 와서 새롭게 수조에 한번 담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 친구들이 무럭무럭 자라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어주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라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뽁뽁뽁뽁뽁. 안녕 안녕 안녕. 뽁뽁뽁뽁뽁뽁뽁.